저희 프로젝트 이름은 Daisy라고 하고요. 저희는 감성 인식과 인터랙티브를 활용한 게임을 개발을 했습니다. 저희는 게임이라는 매체로 감성 인식과 인터랙티브 미디어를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저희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다른 게임과는 다르게 다양한 게임 아트적 연출을 활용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저희 게임의 뭐 스토리 라인이나 아니면은 표현하고 싶은 그런 무드 같은 것들을 다른 게임에서는 좀 한정된 자원과 그리고 장르로 인해서 할 수 없는 그런 다양한 표현들과 그 방법들을 시도를 해서 표현을 했다는 게 저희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감성 인식과 관련해서는 저희 표정을 읽어서 그 표정의 감성을 분석을 해서 실제 게임에 반영하는 그런 기술들을 활용한 점이 또 하나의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팀장으로서 프로젝트를 해보는 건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여곡절도 많았고 배운 점도 많았는데, 일단 가장 좋았던 거는 큰 예산을 지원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자유롭게 운용을 하면서 저희 프로젝트 진행을 할 수 있었던 점, 그리고 그에 관련해서 콘텐츠진흥원 측 담당자 분들께서 굉장히 물심양면으로 잘 도와주셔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요. 저도 평소에 그냥 생각만 했던 그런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직접 구현을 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저에게는 좋았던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저희 팀 팀 플라워팟 프로젝트 Daisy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 팀 플라워팟은 홍익대학교 게임학부 재학생, 대학원 석사과정 및 학부생으로 구성된 프로젝트 팀입니다. 총 5명의 팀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게임을 프로젝트로 삼았고요. 그리고 저희 게임은 이제 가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감성 인터랙티브 어드벤처입니다. 감성 인식과 multimodal 기술을 적용한 인터랙티브 감성 어드벤처 게임으로 그래픽만으로 구성된 기존의 게임들과는 달리 사용자의 인터랙션을 통해서 게임 캐릭터 등 게임 내 요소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게임 개발을 목표로 하고 개발을 하였습니다. 저희 게임의 대략적인 스토리는 연인을 잃어버린 여주인공 Daisy의 아픔을 극복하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 게임은 특히 비주얼적인 요소에 가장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저희 플레이어의 감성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한 다양한 그래픽 스타일 및 연출을 시도하였고요. 게임이라는 매체의 장점을 효율적으로 활용한 인터랙티브 미디어를 개발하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게임의 두 번째 특징으로는 multimodal 기술을 통해서 플레이어의 표정을 분석하여 게임에 반영하였고요. 특정 표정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달라지거나 게임 내 NPC의 대답이 변화합니다. 저희 세 번째 특징으로는 작은 화면 속 게임 세계를 더 넓은 공간으로 확장시키기 위해서 미디어 파사드를 사용하였다는 점입니다. 부스 속에서 다시 한번 구현된 게임 Daisy의 공간은 플레이어로 하여금 몰입감을 한껏 끌어올립니다. 저희 인게임 파트는 총 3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파트는 고유의 개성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연출 방식 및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드벤처 파트 그 첫 번째는 잿빛 방입니다. 이 파트는 연인을 잃고 피폐해진 Daisy, 주인공 Daisy의 삶을 보여주는 파트이고요. 흑백 방 전경에 빛과 그림자의 강한 대비로 그래픽의 분위기를 연출을 하였습니다. 연인을 잃고 절망에 빠진 여자의 내면을 반영한 그래픽입니다. 현 스테이지의 경우에서는 두 번째 컷신 스테이지의 색감 및 컨셉을 배경에 반영을 하였고요. 그리고 같은 스테이지임에도 그래픽 리소스의 차이로 전혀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상 파트에서는 9가지 task가 주어지고요. 플레이어가 주어진 task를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게임 두 번째 파트는 비주얼 컷신 파트입니다. 비주얼 컷신 파트는 Daisy의 연인과 행복했던 과거를 컷신 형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지와 텍스트를 자유롭게 배치해서 마치 textbook을 읽는 것 같은 그런 것처럼 구성을 하였습니다. Daisy의 과거 비주얼 컷신 파트는 무채색과 완전히 대비가 되는 키치한 느낌의 밝은 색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Daisy의 행복한 기분과 사랑스러운 감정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희 두 번째 컷신 파트인 아쿠아리움은 바다에 풍덩 빠진 듯한 푸른 색감과 영상 소스들로 해당 장소의 이미지를 표현하려고 하였습니다. 저희 세 번째 파트는 대화 파트인데요. 대화 파트는 플레이어를 인식하는 의문의 NPC와 특정 주제를 가지고 대화를 하는 파트입니다. NPC는 플레이어의 표정을 통해서 감정을 인식하여 반응합니다. 중간 평가 때 피드백을 반영하여서 8가지 감정 분류를 긍정, 중립, 부정 카테고리로 나누었고요. 부정 감정은 좀 더 인위적인 표정이 필요하지만 긍정 감정 및 중립 감정은 자연스럽게 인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 엔딩 분기에서도 이런 감성 인식을 좀 반영을 하였는데요. 마지막 파트에서 Daisy가 점점 상실을 자각하면서 NPC의 태도도 변화하게 됩니다. NPC는 꿈속에 빠져 사는 Daisy를 질책하면서 현실을 깨달을 것을 종용하는데요. 플레이어가 NPC에게 하는 대답에 따라서 Daisy의 미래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저희 프로젝트에서 미디어 아트는 게임 Daisy의 장소를 구성하고 무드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때문에 해당 스테이지의 장소, 즉 공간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영상 연출을 고려하였습니다. 미디어 아트를 연출할 부스 공간 또한 함께 고려를 하였고요. 그래서 저희 완성된 전시 부스의 모습입니다. 부스 속 작은 공간 속에서 플레이어가 마치 게임 속에 들어간 것처럼 느끼도록 그렇게 기획을 하였습니다. 저희 최종 전시 영상 보시면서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특정한 장면에 따라서 바로바로 뒤에 백그라운드가 변하도록 그렇게 프로그래밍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팀 플라워팟의 팀장 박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